오늘의 사연작 사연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전업주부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 미셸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랑스럽게도 저는 세계 최강의 여군 이스라엘 여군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태어난 여성들은 국제시오니즘 운동이 일던 20세기 초부터 민병대원으로 활동하며 1948년 이스라엘 건국에 힘을 보탰습니다. 이후 중동 국가들과 치른 4차례 전쟁에서 용맹함을 전 세계에 각인시켰죠. 그리고 우리 여군들의 활약은 이스라엘이 중동 전쟁에서 단 한 번도 지지 않은 비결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지금에 와서야 제가 여군이었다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에서는 대부분이 군대를 가기 때문에 특별한 대우 같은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 남자를 만나고 제 자신이 자랑스러워졌습니다. 제 남편이 저의 과거 여군 복무 시절을 엄청 자랑스러워하기 때문입니다. 틈만 나면 자기 친구들에게 울 마누라는 예비군이요라며 자랑을 하죠. 이 사람이 정말 저는 군 복무를 무사히 마치면 원하는 나라에 해외여행을 보내준다는 부모님의 말을 듣고 최대한 다치지 않고 아무 일 없이 조용히 제대로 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은 약속대로 원하는 나라를 다녀오라고 돈을 주셨죠. 무슨 나라를 가볼까 고민하던 중이었습니다. 먼저 제대한 제 친구가 다니던 학교 근처를 방문했었고, 저는 그곳에서 제 인생에 달린 영원한 동반자 지금의 제 남편 민수를 만나게 됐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는 이스라엘로 여행을 온 관광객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동양인의 외모에 신기할 뿐이었기에 흘끔흘끔 쳐다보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몇 명 사람들이 그에게 국적을 물어보는 듯 했고 코리아라고 답을 하니 갑자기 연예인이라도 만난 것 마냥 사람들이 사진을 요청하더라고요. 저도 얼떨결에 그와 함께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저에게 관광지를 물어보았고 이스라엘의 관광지를 소개해주며 자연스럽게 저희는 같이 다니다가 진지한 만남을 가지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서로의 언어를 모르기 때문에 영어로 소통을 했습니다. 하지만 점차 그와 대화를 나누기 위해 제가 한국어를 배웠죠. 그가 한국으로 돌아간 후 저는 부모님께 말해 한국으로 여행을 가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번 여행이 삶을 변화시키는 연결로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님은 모르셨지만 저는 이스라엘을 떠나 민수와 함께 하기 위해 한국으로 가기로 한 대담한 선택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여행을 하면서 한국의 관습과 전통에 대해 배웠고 그와의 사랑도 깊어져 갔습니다. 만난 시간은 짧지만 서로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저희 둘은 제주도에서 둘만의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스라엘로 돌아갔고 부모님께도 말씀을 드린 후에 정식으로 비자를 발급받아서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 사실 서두르지 않아도 됐는데 서둘렀던 이유는 속도 위반으로 인한 결혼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 저는 영광스럽게도 그토록 원하던 한국 국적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국적도 취득했고 아이도 어느 정도 자라자 저는 이스라엘에 계신 부모님이 보고 싶었습니다. 아프시다는 소식을 들어서 부모님께 아이도 보여드릴 겸 해서 남편과 함께 이스라엘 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긴 비행은 몸을 힘들겠지만 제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도 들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 남편이 이스라엘에 관광차 왔을 때 보다 더 현재 이스라엘 내에서 여자들에게 한국 국적이 인기가 많기 때문입니다. 친척들한테 자랑도 하고 싶고 그래서 들뜬 마음이 더 컸었죠. 입국 수속을 할 때였습니다. 어쩌다 보니 줄을 이상하게 써버려서 남편과 아이가 제 앞으로 갔고 저 혼자 뒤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나가서 보자 하고 저는 휴대폰으로 와이파이를 찾고 있었죠. 있을 리가 있나요? 그리고 남편 순서가 되었습니다. 한국 남편이 제 아이의 여권을 같이 보여주자 정말 5초도 안 되어서 보내주더라고요. 저도 나가려는 찰나 공항 직원이 잠깐만요라며 저를 불러 세우더라고요. 저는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직원은 저를 더 의심스럽게 쳐다보았습니다. 외모는 아랍 쪽인데 왜 한국 여권을 들고 다니는 것이죠? 본인 여권이 맞냐고 물어왔습니다. 그리고 덩치 큰 직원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너무나 오랜만이라. 저는 횡설수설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군대도 다녀왔어요. 나쁜 사람 아닙니다. 그러자 직원들은 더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군대요 선생님, 지금부터 말 제대로 해야 할 겁니다. 라면서 저에게 간접적 위협을 가하기 시작했죠. 저는 너무나도 무서웠어요. 남편은 이미 나가고 없는데 도움을 청할 수도 없었죠. 쿵쾅거리느니 마음을 진정하고 저는 또박또박 설명을 했습니다. 저는 원래는 이스라엘 이곳 사람인데 한국 남자와 결혼 후에 아이를 낳고 한국인이 되었다고 자초지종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나간 한국 남자가 제 남편이다라고 외쳤습니다. 그랬더니 실죽 웃는 표정을 짓더니 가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황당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사람인데 내 나라에서 이런 취급을 다 하다니. 근데 상황을 설명하고 한국인이라고 하자 바로 보내주다니요. 이스라엘은 공항에서 깐깐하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보내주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 위험한 나라잖아요. 전직 군인으로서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이스라엘은 내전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나라고 테러의 위험도 있는 나라인데 그렇게 쉽게 내보내준다고 싶었지요. 하지만 나 없는 사이 많이 개편됐을 수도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칭얼거려 근처에서 무언가를 사 먹이고 한숨 돌리고 있었습니다. 이 시간쯤 흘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제 옆에 앉아있던 이스라엘 젊은 여성이 화가 잔뜩 난 표정으로 욕을 하면서 카페로 들어오더군요. 저는 반갑게 인사를 하니 그 여성이 어떻게 그렇게 빨리 나왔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죠? 저는 10분 정도 걸렸는데 라고 하니 그 이스라엘 처자는 무슨 검사를 그렇게나 오래 하는지 자국민이 귀국을 해도 이 정도로 검색을 하냐며 욕을 하더라고요. 네, 저는 이스라엘 출입국 관리가 허술해진 줄 알았습니다만 아니었어요. 여전히 꼼꼼했습니다. 여권 파워가 높은 한국인은 빨리 보내준 것이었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의 여권 파워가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괜히 한국 국적을 가진 제가 뿌듯해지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부모님과 친척들을 만났고 아픈 아버지와 이야기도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 사촌동생 엘리아는 한국 남자를 꼬신 제게 질투하는 모습도 보여줬었죠. 그래도 가족들이 잘 지내니 행복했습니다. 시간은 어쩜 그리도 빠르게 흘러가는지 벌써 한국을 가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출국 수속을 하고 공항 검색대로 이동했습니다. 그곳에는 이스라엘이 직접 개발한 검색대가 있습니다. 테러를 방지하기 위해 승객이 들어가면 그 어떤 폭발물이라도 즉시 폭발시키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 살 때만 해도 이런 것은 상상도 못했는데 걸리면 끝장나는 검색대 순간 이스라엘이 위험한 나라였다는 것을 다시 인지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한국 여권을 보여주자 그 검색대는 가지 않고 다른 검색대로 가게 됐습니다. 몇 년 전 제가 한국으로 출국할 때만 해도 그 검색대에서 심장 졸이며 갇혀 있었는데 한국 여권을 가졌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것을 통과하다니 정말 신기했습니다. 덕분에 아이도 칭얼거리지 않고 무사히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 제가 살고 있는 이곳의 위상을 다시금 느꼈었죠. 저희 세 가족은 속도 위반으로 한 결혼이 무색할 만큼 지금까지 알콩달콩 지내고 있습니다.